됐어요. 가요. 미안! 다 물리칠 거예요. 연속 공격!
피하고.
제 준비됐어요? 좋아! 단번에 승패를 가르겠어요.
팡.
자이언트의 약점이 드러났어. 지금 바로 처치해!
어떻게 처치해? 어떻게 처치해?
네. 알았다.
설마 저걸 치는 거야? 헐. 배구궁인 듯.
완벽한 승리! 저 좀 잘했죠?
완벽한 승리.
자이언트의 생명력이 약화되고 비스베인 에너지도 빠르게 감소하고 있어.
그렇네. 붕괴 삼 콤보인데?
것 같아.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난 살았어. 이게 바로 어그로. 이게 바로 어그로.
그러니 어린이가 세계를
어그로 good. <laughs> 아, 유미 때문에 살았다. 리얼 큐티.
お前らの弱み見つけたぞ。
큐티 눌러서 아, 하나밖에 안 되네.
落ち着いて。
야, 이거, 이거 게임 같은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필살기, 아, 게이지 찼을 때 필살기를 쓰고 게이지가 육십이야.
爪、あいつらを切り裂く。
큐티 활성시키고 있어. 지금 시키고 있는 거야.
お前らの弱み見つけたぞ。
봐봐. 다 차면 숫자 누르면 숫자를 이게 아, 쌓아야 된다고.
俺から逃 げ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 게이지를 쌓아야 된다고. 게이지 쌓았다 필살기 써야지 생기는데? 맞지? 생긴다 이렇게.
お前らの弱み見つけたぞ。
구십구다 이제.
大したことじゃない。火を操る。いや 違う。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 끝이네? 어, 지금 끝이야 방금?
お前らの弱み見 つけたぞ。
이거 눌러야 돼? 어쩔 수 없지.
아, 이게 이렇게 해서 피하는 거구나. 과연 헤이님 이길 것인가? 아랑님 이길 것인가? 과연. 아, 아랑님 안 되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목숨을 써야 되는데 과연 두둥. 어허, 오, 피했습니다. 아랑님, 오, 오, 헤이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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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저걸 누가 먹고 숨막히는 간장되는 순간이에요. 달려갑니다. 두둥 두둥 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오, 압박감. 오, 압박 pressure. 오, 견제 견제. 어, 아, 각도가 틀렸어. 어, 어, 아랑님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안돼. 오, 이걸 이겼어. 오, 이걸 이겼어. 일부러다가 하이님 한번 죽었고. 자, 다시 다시 이제 원점으로 갑니다. 자, 목숨 두 개 대 한 개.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오, 아랑님 먹었습니다. 아랑님 먹고. 자, 자, 견제 갑니다. 다섯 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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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위험했어. 오, 오, 필살기로. 오, 오, 갑니다. 오, 한 개 더. 지금 아직도 남아있는 볼. 와! 과연 역전극이 나올 것인가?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오, 오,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정도 눈덩이가 떴으면서 위에 헤이님이 아랑님 밑에. 자, 서로 서로가 지금 이제 목숨 하나 진지해야 됩니다. 과연 승자가 누구일 것인가? 두두두. 오, 이제 아랑님이 견제 들어갑니다. 더, 어, 더 큰 걸 안 먹고 견제를 하네요. 오, 필살기, 오, 필살기, 오, 피했습니다. 오, 헤이님 피했어. 오, 돌파 두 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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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오, 아랑님이 눈덩이 주었네요. 이제 갑니다. 반쟁되는 순간이에요. 오, 아, 빠이빠이. 아랑님, 빠이빠이. 아쉽습니다. 한순간의 미스로 승리는 헤이님이 가져갑니다.